안녕하십니까. 생활방역 파트너 주식회사 엠케이칸에서 국내 마케팅 팀장을 맡고 있는 홍명기입니다. 시작에 앞서 이 자리를 찾아주신 귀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엠케이칸이란 어떤 회사인가, 그리고 엠케이칸에서 개발한 제품 케어존은 어떤 제품인가, 그리고 케어존에 적용된 기술, 어떤 어떤 기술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케어존의 성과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회사 엠케이칸의 소개입니다. 생활방역 파트너 주식회사 엠케이칸은 이천십팔 년 법인의 형태로 설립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인 팬데믹 시대에 전 세계적인 팬데믹 시대에 안전한 대한민국 코리아 세이프티라는 가치를 내걸고 케어존 시리즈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은 K방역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드라이브 스루, 드라이브 스루를 통한 검사 시스템 혹은 확진자 동선 확보 추적 시스템 아니면 품질 좋은 마스크나 방호복 정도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케어존은 일체형 이동식 에어 샤워기로서 새로운 차원의 방역 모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케어존 이전에도 에어 샤워기나 소독기, 방역기 같은 방역 제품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어 샤워기 같은 경우에는 소독 기능이 없어 팬데믹을 불러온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바이러스로부터 안전을 취하지 못했고, 소독기 같은 경우에는 에어샤워 기능이 없어 요즘 대두, 대두되고 있는 미세먼지로부터 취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빈틈없는 방역 케어존은 그 탁월한 성능을 인정받아 출시와 동시에 공공기관, 병원, 학교, 종교단체 등에 설치되어 방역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대형 병원 같은 경우에는 소독기 같은 기기, 방역기기를 설치하기 전 많은 검증을 요구하게 되는데, 케어존은 그 모든 과정을 무탈하게 이겨내고 강남 성모병원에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활용하시는 의사 선생님이나 간호사 선생님, 환자분들도 케어존이 지켜주니 정말 안심이 된다. 최첨단인 것 같다 라고 하시며 잘 활용하고 계십니다. 우리 제품 케어존을 설명하기 전에 관련 동영상을 시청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빠른 속도로 확산돼 전 세계를 강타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한 지 어느덧 육 개월 차, 장기전으로 돌입하며 세계 각국에서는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개강한 대학교와 나라의 일꾼들이 모여있는 관공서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철저한 방역을 실시하고 있다는데요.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각 단체에서는 어떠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지 핫이슈에서 지난해 십이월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빠른 속도로 확산돼 전 세계를 강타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한 지 어느덧 육 개월 차, 장기전으로 돌입하며 세계 각국에서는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개강한 대학교와 나라의 일꾼들이 모여있는 관공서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철저한 방역을 실시하고 있다는데요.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각 단체에서는 어떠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지 핫이슈에서 알아봅니다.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동국대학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기 위해 출입구에서 방문객들의 체온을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동국대학교에서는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다양한 방역 활동을 실시한다는데요. 대한민국 학교 최초 방역기계를 설치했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물론 각종 세균을 방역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데요.
에어샤워 소독기라고 일명 호칭하고 있고요. 아, 그 반도체 클린룸 등의 입실 시 사용되는 에어샤워로서 생활방역의 일환으로 어, 먼지 제거 및 어, 소독 장치를 분사 병행하는 장비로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보편적으로 집합 건물에 입실 시 외부로부터 오염된 그 먼지와 또 바이러스가 붙어 있을 수 있는 것을 어, showering 내에 입실하면서 어, 탈착시켜주고 먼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영 점 삼 미크로 미립자를 제거하는, 어, 그런 필터가 장착되어 있고요. 내부의 그 소독장치로서는, 어, 인체에 무해하고 식약처의 인증을 받은 안정적인 제품이, 예, 들어 있습니다.
각종 세균까지 잡아준다는 방역기계.
기계에 들어가기 전 세균 수치와 방역 이후에 세균 수치를 비교해보기로 했는데요. 학생이 입고 있는 옷의 세균 수치는 백일입니다. 옷을 입고 기계 안으로 들어가는 학생, 방역을 시작합니다. 과연 세균 수치에는 변화가 있을까요? 방역을 마친 후 세균 수치를 검사해 보는데요. 눈에 띄게 감소한 세균 수치, 그 효과가 대단합니다.
이제 집이 지방이다 보니까 기숙사를 오게 됐는데 그 기숙사가 아무래도 공용시설이다 보니까 좀 불안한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기숙사 출입구에서 열화상 카메라와 에어샤워기를 운용하다 보니까 좀 안심이 되고요. 실제로 제가 이제 이월부터 계속 여기 있었는데 그 사이에 사건 사고가 없는 것도 굉장히 안심이 되는.
지난해 십이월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빠른 속도로 확산돼 전 세계를 강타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한 지 어느덧 육 개월 차, 장기전으로 돌입하며 세계 각국에서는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개강한 대학교와 나라의 일꾼들이 모여있는 관공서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철저한 방역을 실시하고 있다는데요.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각 단체에서는
네, 동국대 학생분이 안심하고 학교를 다닐 수 있다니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퓰리처상 수상작 청균새의 저자 제레드 다이아몬드 교수는 역설적이게도 코로나는 인류 삼 대 문제의 세계적 협력 계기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희 회사는 그런 시대적 요구에 발맞추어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시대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것은 코로나뿐만이 아닙니다. 산업의 발달과 함께 찾아오는 미세먼지와도 전쟁 중입니다. 최근 발생되는 미세먼지는 그 농도도 짙어지고 지속되는 시간도 길어지고 있어 국민의 삶에 막대한 피해를 끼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적지 않습니다. 아이엠에프 대변인은 올해 겨-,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마이너스 사 점 구 퍼센트로 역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하였고, 선진국들의 부채 수준 또한 세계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볼 수 없던 수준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실내에서 이십팔 일간 생존하기 때문에 동일 공간 내 한 명이라도 감염자가 있을 경우 전파의 위험성이 급격하게 높아지게 됩니다.
또한 과거로부터 사스, 메르스 등 각종 감염병이 발생하였고 현 시점에도 코로나 이후에 변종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는 항상 위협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작금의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자사의 케어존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어존에 적용된 기술은 이렇게 있습니다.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독수는 코로나 관련 살균 시험 성적서 보유하고 있으며 에프디에이 승인 또한 취득하였습니다. 유브이 램프는 공기 중에 세균을 파괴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에어커튼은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미세먼지나 파괴된 세균들이 내부로 들어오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복합 필터는 파괴된 세균과 air showering 중 발생한 미세먼지와 파티클을 집진해주고, 열화상 카메라는 비대면 형식으로 체온 체크가 가능하며 고도화된 딥러닝 기술을 바탕으로 마스크 미착용자, 비정상 체온 경고 등을 진행합니다. 저희 회사 시스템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은 플라즈마 시스템을 적용했다는 점인데요. 모듈을 통해 발생한 이온 상태의 기체들이 먼지와 세균을 정화시켜줍니다. 쉽게 말씀드려 케어존은 상층부, 중층부, 하층부 삼 단계로 나누어 살균 소독을 실시하는데, 상층부는 유브이 램프와 플라즈마로 세균을 파괴하고, 중층부는 에어샤워와 소독수로 살균 및 미세먼지 제거를 진행합니다. 하층부는 세균과 미세먼지가 가장 많이 분포하는 곳으로 파괴된 세균과 미세먼지를 집진하여 내부가 더욱 청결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실내 오염물질을 최소화시켜서 동일 공간 내 청정지역을 만들고 바이러스로부터 안전과 심리적 안정감을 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적용된 기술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분의 일. 오존은 그동안 여러 실험 데이터를 통해서 살균에 가장 효율적이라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그런 오존을 발생시키는 나사에서 개발한 플라즈마 시스템이 왜 그동안 사용되지 않았을까요? 그동안의 플라즈마 이온 발생기는 비싼 가격과 암을 유발하는 유해물질을 생성하는 큰 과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케어존에 적용된 기술은 오존 발생량이 정부가 지정한 오존 허용치의 삼십분의 일밖에 배출하지 않아 문제를 해결하였고, 심지어 이 기술을 활용한 유압 물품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플라즈마 모듈을 통해 발생되는 이온이 공기 속 세균, 바이러스 등과 화학 반응을 일으켜 유해물질을 물 분자로 환원하는 방식입니다. 자사의 플라즈마 모듈은 코로나 바이러스뿐만이 아니라 톨루엔, 벤젠 등 십오 종의 시험 성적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잠시 플라즈마의 효과를 직접 눈으로 봐보시겠습니다. 음, 이, 이 자료는 나중에
지난해 십이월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동영상 꺼주시고 피피티 보여주세요. 네, 다음으로 유브이 램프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외선을 유-, 의미하는 유브이는 가시광선보다 짧은 파장으로서 눈에 보이지 않는 빛을 이야기합니다. 자외선은 사백에서 십까지의 파장을 이야기하며 바이러스의 디엔에이를 파괴하는 방식으로 대다수의 균종에 유효, 유효한 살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렸을 적이나 군대에서 이불을 햇빛에 말리던 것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어존에 적용된 헤파 필터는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불순물, 파티클을 흡착하여 제거해줍니다. 불순물 파티클뿐만이 아니라 플라즈마와 유브이 램프 등으로 파괴된 바이러스도 집진하여 케어존 내부 환경에 도움을 줍니다. 소독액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 및 여러 바이러스에 대한 시험 성적서를 보유하고 있으며 경구 독성 시험, 급성 피부 자극성 시험, 부식성 시험 등을 진행하여 안정성 또한 확보하였습니다. 열화상 카메라는 고도화된 딥러닝 기술을 활용하여 마스크 미착용자, 비정상 체온자 경고 기능을 보유하고 있으며 출입자의 정보를 삼만 명까지 저-, 저장할 수 있어 더욱 치밀하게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코로나를 장기전으로 바라보고 혁신을 이뤄낼 수 있는 사람만이 이 전쟁에서 승리를 쟁취할 것입니다. 언제까지 코로나 때문에 언택트 하시면서 괴롭게 지내시겠습니까? 생활방역 파트너 케어존을 통해 컨택트의 시대로 오십시오. 다음으로 제품 설치 현황입니다.
케어존은 현재 다방면으로 활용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많은 방문객들이 출입하는 영화관, 많은 민원인 및 직원들이 근무하는 공공기관, 이 나라의 미래, 학생들이 공부하는 학교, 여러 나라 사람들이 머무를 수 있는 호텔 등에 설치되어 있으며 일본의 요양원, 필리핀의 다바오에 수출하였고 추가적인 물량 얘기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두바이 또한 최근 국제박람회 등에 자사의 제품을 활용하고 싶어하여 협의 중에 있습니다. 네, 케어존의 가치를 눈- 눈여겨본 오늘은 경인세상, 시사뉴스 매거진, 국제뉴스 등 여러 언론 매체에서는 케어존 관련 특집 기사를 두 장에서 여덟 장까지 내는 성과를 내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케어존 오염도 테스트 결과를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스크 오염도 테스트 결과입니다. 케어존 이용 전은 사십오, 이용 후는 십으로 팔십 퍼센트 정도가 감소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손세균 오염도 측정입니다. 케어존 이용 전은 천팔백사십, 이용 후는 삼십오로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감소되었습니다. 다음은 의류세균 오염도 측정입니다. 정확성을 위해서 일 번 시험체, 이 번 시험체를 나누어서 측정을 했습니다. 일 번 시험체는 이용 전 만 천칠백팔에서 이용 후 이천팔백오십칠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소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번 시험체는 저였는데요. 만 천삼백구십삼에서 이용 후 삼천육백칠십오로 칠십 퍼센트까지 소독이 되었습니다. 위 테스트는 단지 케어존을 이용 후 삼십 초 이내에 바로 측정한 결과치이며 정확한 데이터는 케어존을 이용 후 오에서 십 분가량 지났을 때 더욱 감소폭이 높아집니다. 여기까지 케어존 설명을 마치고 최근 설치된 케어존 영상과 실제 영상 장면을 동영상으로 시청하겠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피티 화면 조그맣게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 피피티 넘겨주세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장 톰 프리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앞으로 필요한 것은 우리가 지내왔던 일상으로 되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New normal을 넘어서 next normal을 대비하는 현명함. 이 팬데믹 시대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아닐까요? 앞으로도 생활방역 파트너 엠케이칸은 방역 기술을 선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오염 없는 그날까지 케어존이 앞장서겠습니다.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